네, 선생님, 어, 준비운동 아이디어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몸 따로 마음 따로 체조입니다. 몸 따로 마음 따로. 이거는 한 삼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아이들도 되게 부담스러워하는데 부담 갖지 말라고 합니다. 어, 너를 딴 아이들 볼 여유가 없다. 어, 너 혼자만, 나도 너희 보고 있지 않아 지금. 생각하면서 하는 거야 하면서 합니다. 그래서 얘들아, 선생님 따라하면서 선생님이랑 거울 버전이니까 선생님이랑 같은 방향으로 손 올리면서 한번 해봐. 자, 하나. 어, 숫자도 같이 세는 거야. 얘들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개입니다. 자, 얘들아 이제 자신감 가졌지? 이제 빠르게 한번 해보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준비운동이 안 되니까 이걸 점프 하면서 아니면 번갈아 뛰면서 이걸 하는 거야. 좀 이따가 몸과 마음이 막 따로 놉니다. <laughs> 그래서 몸 따로 마음 따로 체조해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한 번 하면 운동이 안 돼요. 그래서 두 번 반복을 시키는 게 좋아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우, 잘했어. 네. 자, 이걸 한 다음에 이걸 응용하는 건데, 이걸 이제 두 번째는 좌우로 뜁니다. 좌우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면 이걸 갑니다. 얘들아, 여기까지 다 된다? 삼 학년도 다 되긴 해. 어, 걱정하지 마. 물론 안 되는 애도 있어. 어, 근데 뭐, 이거 전혀 상관없다. 준비운동, 우리 몸도 열리고 마음도 열리고. 자, 한번 이거 해볼게요. 이것도 됩니다, 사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부터 이제 고민입니다. 이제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이번에는 앞뒤로 뛸 건데요. 앞뒤로 뛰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시는데 내려올 때는 이 몸이 발 안 올라가요. 이, 이 활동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운동신경이 좋은 애들도 자기도 틀리기 때문에 오, 선생님 되게 운동신경이 좋다 이렇게 느껴요. 해봤냐 안 해봤냐의 차이인데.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뒤로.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연습해갖고 왔네. 자, 선생님, 몸 따로 마음 따로 체조였습니다.